지난 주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무엇을 보시고 무엇을 생각하시면서 지내셨나요? 아마 산불을 제일 많이 두려운 마음으로 보셨을 겁니다. 산불을 보며 무엇을 생각하셨습니까? 아니면 거짓말을 하면서 국민을 속이고 선거운동을 해도 괜찮다, 거짓말이 죄 아니다 라는 재판을 보고 여러분은 무엇을 생각하셨습니까? 또 가문 서울 중심에서 찬탄 반탄 외치는 그 아우성 소리와 분열에 찢어지는 현실을 보면서 여러분은 무엇을 보고 무엇을 생각했습니까? TV에 한 여성 크리스찬이 나와 기자와 인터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대뜸 말하기를 사람들이 산불을 내고 사람들이 산불을 끄기 위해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산불은 꺼도 절망만 더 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봄비를 내리니까 산불은 모두 꺼졌습니다. 정녕 하나님이 산불을 껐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분을 보았습니다. 그는 연이어서 나는 이렇게 생각하며 재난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나의 집은 타서 전소가 됐지만 이 불로 인하여 다른 이웃이 탈까봐 기도하며 거기 이재민이 모인 거기서 이때까지 지났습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 사람다운 사람, 하나님의 자녀들은 보느니 하나님을 보고 생각하느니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하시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주권으로 알고 감사하는 이런 사람이 참 신앙인이 아닌가. 저는 가슴에 뜨거움을 가지고 그분의 인터뷰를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짧게 봉독했지만 실제는 열왕기상 17장, 열왕기상 18장 두 장의 모든 말씀이 오늘 우리가 사는 삶에 아주 적절한, 그리고 크리스찬들에게 주시는 적절한 말씀이기에 오늘 이 말씀을 살피고자 합니다.
인용하는 성경은 새 번역 성경입니다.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왕상 17장 1절에 이 사건의 시작을 하나님은 길르앗 디셉에 사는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였다. 내가 섬기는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내가 다시 입을 열기까지 앞으로 몇 해 동안은 비는커녕 이슬 한 방울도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엘리야의 뜻과 같습니까? 풀잎에 잎 하나 지는 것도, 야생초에 꽃잎 떨어지는 것도, 하늘에 비가 오는 것도, 그리고 또한 모든 살아있는 기식하는 생명이 움직이는 것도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이 신앙 고백을 아합, 그러니까 우상숭배하는 왕에게 고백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때 아합 왕은 주권자입니다. 권력이 있습니다. 그를 죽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의 부인 이세벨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야말로 사제의 딸입니다. 그 역시 사제와 동등한 역할을 하는 존재입니다. 그 부인의 말을 듣고 아합 왕은 완전히 우상숭배하는 왕이 되고 말았던 것이죠. 그러니 정과 일어났겠죠. 이제 이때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엘리야에게 동쪽으로 가거라 말씀하시고 시냇가에 숨어서 지내라 또 말씀하시고 시내 물을 마셔라, 내가 까마귀를 명해서 네가 먹을 것을 날라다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사람에게 까마귀, 동식물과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그분께서 그 하나님의 사람을 보호하고 지키기 위하여 역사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늘에 뜨는 태양도 여러분을 위하여, 캄캄한 하늘의 별들도 여러분을 위하여, 풀잎사이에 기어가는 곤충 한 마리와 그리고 또한 땅속 깊이 있는 어떤 자그마한 광물 하나까지 하나님의 자녀를 위하여 하나님은 섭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사건 사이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 사건을 성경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왜 이 사건을 삽입시켜 놓았을까? 그 이유는 너희들이 어찌하여 430년의 이집트 종살이를 마치고 40년간 광야 생활할 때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보호하고 지키고 사랑했는가를 기억하라 하는 뜻으로 사르밧 과부 사건을 삽입시켜 놓았습니다. 여러분, 이 사르밧이라고 하는 것은 시돈 지방입니다. 이 시돈 지방은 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 본거지입니다. 그 본거지로 이 엘리야를 보내서 사르밧 과부 집에 당도하게 했던 겁니다. 이야기는 간단하게 생략합니다. 마지막 먹을 물 한 모금, 마지막 남은 떡 한 조각, 이것을 구워서 먹고 죽으려고 하는 모자가 있었습니다. 사르밧에 사는 과부인데 이름을 결코 밝히지 않으므로 무명의 여인입니다. 이 무명의 여인이라는 뜻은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도처에 많이 있다는 걸 상징하는 뜻이기도 한 겁니다. 그런데 엘리야에게 내놓았습니다. 왜 내놓았을까요? 출애굽기에 기록하기를 하나님께서 광야에 하늘에서 뭔지 모르지만 만나를 내렸고 메추라기를 내렸고 반석에서 생수를 나게 하시고 입히고, 그리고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불기둥 기둥으로 인도하신 사건을 그는 믿었기에 내가 왜 나를 지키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보호하려고 하느냐, 내 생명을 내가 왜 계속하고자 하느냐, 하나님께서 하신다. 이것마저도 하나님께 맡겨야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이 믿음 가지고 나는 하나님의 것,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나의 일생을 책임질 뿐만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천국이 아니라 영생의 삶도 맡아주심을 믿는 신앙의 고백자의 대표로 엘리야 앞에 사르밧 과부를 세웠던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결국 엘리야가 큰 감동을 받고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사역에 더욱 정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여인이 이렇게 하자 하나님께서는 17절 14, 13장, 17장 14절 말씀에 3년 반 후에 비가 내리기까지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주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뒤주의 밀가루가 결코 끊어지지 않고 계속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여러분도 이 말씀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기름도 마르지 않고 밀가루도 마르지 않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이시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왜 걱정하고 근심합니까? 필요를 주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내 욕심과 욕망과 탐욕을 채우지 못하여 스스로 근심 걱정에 빠지는 겁니다. 필요를 하나님께 맡기면 필요를 분명히 주시는 하나님인데, 우리가 늘 기도할 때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시고 라는 기도를 하나님이 때마다 시마다 들으시고 응답하는 줄로 믿습니다. 드디어 엘리야는 아합 앞으로 나갔습니다. 18절로 넘어갑니다. 18장. 아합에게 갔다고 하는 사실은 죽으려고 한 겁니다. 아합이 어떤 사람입니까? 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왕이니 엘리야가 얼마나 밉고 엘리야가 얼마나 마음에 그야말로 원수같이 생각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아갔습니다. 가는데 누굴 만나냐? 오바댜를 만납니다. 18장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오바댜는 어떤 사람이냐? 그 아합의 밑에 비서 역할을 하고 있지만 그는 하나님을 진실로 진실로 섬기고 믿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 선지자 100명을 50명씩 50명씩 숨겨줄 수 있는 그러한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만약 아합이 알면 즉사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을 했습니다. 이런 오바댜가 먼저 엘리야를 만나고, 그리고 이 오바댜가 엘리야를 만나게 하는, 이 아합에게 만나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엘리야를 이 왕이 만났을 때 첫 마디가 뭔지 아십니까? 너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어려워졌다 하는 것입니다. 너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어려워졌다 하는 것입니다. 왜 아합 왕이 그 말을 했는가?
생각해보라. 백성들이 무엇을 원하느냐? 백성들은 성적 쾌락을 추구하기를 좋아한다. 그러니 바알 아세라 신전에서 제사하기를 기뻐하고 있다. 또 백성들은 돈을 사랑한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신전의 제사에서 돈이 물질이 풍부해지기를 바라고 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백성들은 무엇을 원하느냐? 자기들 뜻대로 살기를 원한다. 그런데 엘리야, 너는 어찌하여 백성들의 뜻을 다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라고 외치고 다니느냐? 너 때문에 이 나라가 어지럽고 너 때문에 이 나라가 힘들어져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요즘 정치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국민을 위하여 정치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국민이 무엇을 원합니까? 바로 아합 왕이 말하는 똑같은 걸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눈의 가시가 누굽니까? 동성결혼 반대, 예? 차별법 반대, 팬데믹이 와도 예배를 드려야 해. 누구를 미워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공동체를 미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 10월 달에 민주당 국회의원 78명과 무소속 출신 국회의원 한 분이 합해서 교회 폐지 법령을 국회에 올렸습니다. 우리 부천에 사는 설훈이라는 분도 함께 동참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치인들의 사고입니다. 엘리야가 말합니다. 여러분, 18절입니다. 18장 18절 세 번째로 봉독합니다. 엘리야가 대답하였다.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힌 것이 아니라 임금님과 임금님 아버지의 가문이 괴롭히는 것입니다. 임금님께서는 주님의 계명을 내버리고 바알을 섬기십니다. 왕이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자고 외치는 내가 나라를 어지럽히고 국민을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우상숭배를 하는 일을 백성들에게 권장하고 우상숭배가 이 나라의 번영과 이 나라의 평안과 이 나라의 쾌락과 이 나라의 국민들이 원하는 것이므로 국민이 원하는 대로 나는 정치하는 왕이 되는 것이 나의 의무요 책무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엘리야는 반대입니다. 이 백성이 살아날 길, 이 백성이 축복받을 길, 이 백성이 번영할 길, 이 백성이 세계를 하나님께 구원하게 하는 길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믿어야 하고, 그리고 오직 기독 국가가 되어야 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 이 민족, 이 나라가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150년 전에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황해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이씨입니다. 그 후에 그는 배재학당을 다녔고 그는 감리교 교리를 배웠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왕이 통치한 나라는 망한다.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나라가 제대로 번영하고 축복받는 나라가 된다 하면서 고종 황제 반대 운동을 벌이다가 한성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는 큰 칼을 차고 사형 선고 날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선교사들이 찾아와서 성경 한 권을 주었습니다. 옥중에서 성경을 읽다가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 후에 선교사들의 활동으로 결국은 석방이 되어서 고종 황제의 특사로 미국으로 갔습니다. 미국의 명문대학 프린스턴과 하버드를 졸업했습니다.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온 미국을 다니면서 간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는 경무대, 즉 청와대에서 하루에 3시간씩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다가 하와이로 망명을 가게 됐죠. 그의 기도의 제목은 오직 하나였습니다. 하나님, 이 대한민국이 살 길은 기독 자유주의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였습니다. 그는 결국 하와이의 어느 침상에 홀로 운명을 하게 되었는데, 그가 마지막에 부른 찬송이 여러분도 다 아시는 찬송 387장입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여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는 살아서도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 죽어서도 하나님을 마음껏 섬길 수 있는 자유민주 국가를 세우기 위하여 인생을 다 바쳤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대로 정녕 하나님을 섬길 것입니까? 아니면 세상 풍조를 따르고 물질주의와 쾌락주의와 성의 자유와 그리고 뿐만 아니라 다원주의 사회에 썩어져가는 세상 방탕을 따르며 이걸 자유라고 누리고 살겠습니까? 엘리야는 백성들을 아함왕에게 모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살아계시지 아니하는가 한번 확신하는 모습을 증거하겠노라. 바알과 아세라를 믿는 850명 대 한 사람 엘리야와 하나님이 살아있음을 증거하는 영적 쟁투가 시작이 되었던 겁니다. 엘리야가 승리한 방법은 무엇인가? 그리고 또 우리가 승리한 방법은 무엇인가? 오늘 30절에서 40절 말씀에 있는 말씀을 요약해서 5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 가까이 오라 하는 겁니다. 비대면 예배, 반쪽 예배입니다. 인격적으로 하나님께 나와야 합니다. 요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 좋아하는 대로 유튜브에서 선택해서 말씀을 받다 보니 말씀이 치우쳐지는 거예요. 균형 잡힌 말씀이 각 심령에 들어오지 않아서 성도들이 지금 영적으로 반신불수가 되고 있어요.
내가 원튼 않든 선포되는 말씀을 받자면 가까이 오라. 두 번째, 여기 12 나오죠. 물도 12동이, 그 다음에 돌도 12개. 이건 뭐죠? 언약 공동체. 여러분, 주 예수 교회에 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딸과 아들이 됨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언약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피를 나눈 사람들이 아니라 영을 나눈 사람들입니다. 서로 사랑하며 공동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불의 응답이 올 텐데 물을 가득히 부어서 넘칩니다. 이게 뭘 말하느냐? 하나님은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건과 상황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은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하여 창조적으로 역사하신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나는 이제 안 돼. 나는 포기하는 게 지혜야. 나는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나는 스스로 생명을 끊어야 마땅해 라고 하는 절망 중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창조적 방법으로 다가오셔서 하나님께서 없는 것이지만 있게 하시고 불가능하지만 가능케 하시고 하나님은 자기가 그를 사랑하시는 증거를 보여주시기 위하여 창조적으로 우리를 새롭게 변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는 기도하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기도가 뭔지 아십니까? 아들이 아버지에게 원하는 대로 말하는 겁니다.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겁니다. 이게 기도입니다. 여러분도 부모님이시죠? 자식이 무슨 말을 하면 여러분께서 어떻게 들으십니까? 저는 아들 셋을 길러봤습니다. 아이들이 내게 말한 것 제 기억으로는 한 번도 들어주지 않은 게 없어요. 아이들 유학 보내놓고 지금 아이의 지갑에 몇 불 있다는 것까지 나는 계산 다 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성경적으로 기르기 위해서 10불 될 때까지는 절대 송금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육신의 아버지도 아들의 필요를 채우시거든 어찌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피 흘려 산 여러분에게 필요를 채우지 않겠습니까?
방법은 제조가 아니라 창조의 방법으로 다가오셔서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오직 주님의 말씀대로 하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본문 읽어보시면 다 나온 그대로 말씀에서 한치도 안 벗어납니다. 네. 그것은 몇 절에 있느냐? 36절에 있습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대로 하라. 인생은 두 갈래 길에 서 있습니다. 내가 지혜롭게 판단하고 내 경험과 지식으로 판단하여 살며 세상 상황을 보고 따라갈 것인가, 많은 사람이 가는 곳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롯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 않고 갈 것인가. 이 둘 중에 우리는 항상 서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가 어찌하여 머뭇머뭇거리느냐? 왜 중간에 서서 머뭇머뭇거리느냐? 머뭇머뭇거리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라. 이때 39절입니다. 온 백성이 이것을 보고 땅에 엎드려 말하였다. 그가 주 하나님이시다. 그가 주 하나님이시다. 왜요? 불이 떨어져서 모든 제물을 태우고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성령으로 백성들의 마음속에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백하십시다. 여호와 하나님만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하나님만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하나님만 하나님이시다. 이분을 주님으로 믿고 따르는 자에게는 승리가 있습니다. 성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고 넘치게 받고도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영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